이 이야기는 며느리들의 경험담이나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로 사실이 아니거나 허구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결혼하려 했던 서른 살 처자입니다. 그러나 상견례를 하려다 남자친구랑 파혼하고 제가 이별까지 통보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는 절대 본인 할머니 때문에 저랑 헤어질 수 없다며 끈질기게 매달리는데 저리 추잡스러운 꼴까지 보니 더욱 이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뚝 떨어지더라고요. 남자친구라고 부르기 싫으니 그냥 명칭을 그 남자라고 하겠습니다. 그 남자랑은 회사 거래처에서 만나 삼 년 연애하며 결혼을 약속하고는 이번에 깊은 대화를 하면서 느꼈는데 내 인생을 망치지 않으려면 이 남자랑 절대 평생을 같이 하면 안 되겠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 연애 때부터 쭉 이상하리만큼 할머니 이야기를 계속하기에 많이 좋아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러나 이 남자 이야기는 저희가 결혼을 하게 되면 무조건 팔십이 넘으신 시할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가만 보니 이런 일을 만들려고 그동안 계획적으로 할머니의 좋은 점만을 저에게 계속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야기한 것 같았습니다. 그러나 전 연애 때부터 그 남자에게 누누이 난 결혼해서도 절대 누군가를 모시고 사는 일은 없을 거라며 분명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리 나오는 거 보니 제 뜻은 아예 무시했었나 보더라고요. 전 당연 시부모님도 모시고 살 생각도 없는데 하물며 어찌 제가 시할머니를 모시고 사나요? 그리고 시부모님 되실 분들 두 분이 건강하게 버젓이 저리 잘 살아계시는데 제가 왜요? 그래서 그 남자에게 왜 우리가 모셔야 하는 거냐 물어보니 본인 식구는 할머니, 부모님 두 분, 그리고 남자친구 본인까지 총 네 명이랍니다. 그러나 지금은 십 년 전부터 제 시어머니 될 분이 아파트를 따로 얻어 혼자 살고 계시고 시할머니랑 시아버지 될 분, 그리고 그 남자친구가 또 다른 집에 셋이서 살고 있는데 만약 저랑 결혼하게 됨 저희는 시할머니 집에 가서 신혼살림을 합치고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랑 나가서 다시 합친다고 하네요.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디 있나요?
이렇게 집이 두 채가 되어 사는 까닭은 예전부터 시어머니와 시할머니 될 분의 고부 갈등으로 인해 시어머니가 갑자기 집을 나가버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산 지 십 년도 넘었다고 합니다. 그 남자 말하길 지금 본인 할머니가 살림도 많이 도와주시고 정정하셔서 우리 결혼해도 제가 가끔 시할머니 적적할 때 말동무나 좀 해주고 간단하게 식사 준비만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또 할머니가 본인 엄마한테만 사나웠지 다른 식구들이나 또 다른 사람들에겐 엄청 친절하고 상냥하신 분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자기가 보기엔 지금 본인 엄마가 문제였지 할머니가 문제는 아니라 말하기에 왜 그리 생각하냐 물어보니 할머니는 엄마에게 자꾸 다가가 다시 얼굴 보며 왕래하고 살자 수도 없이 시도하는데 본인 엄마가 할머니를 극도로 싫어하고 차갑게 굴며 얼굴 마주치는 것조차 꺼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속 좁고 까칠한 본인 엄마 때문이지 할머니 성격도 괜찮으니 우리가 모시고 살아도 문제될 게 전혀 없다고 합니다. 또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만약 제가 시집 오면 아주 아주 잘해주신다고 그 남자에게 약속까지 굳게 하셨다며 저한테 걱정하지 말고 시집 오라고 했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시할머니 연세가 팔십이 넘으셨다 했는데 언제까지 거동이 가능하시고 안 아프며 건강하게 사실 거라 생각해? 또 만약 할머니가 쓰러져 병상이라도 누우면 누가 간호해야 하는 거냐? 라며 이리 따져 물으니 글쎄 저보고 너무 미래를 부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. 전 부정이 아니라 만약에 닥칠 현실을 생각하는 건데 그 남자는 지금만 보일 뿐 생각이 저리 좁고 어리더라고요. 그리고 그 남자 엄마가 자식 두고 남편 두고 집을 괜히 나갔겠습니까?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알겠지만 억울한 사연이 있어 나갔을 텐데 말입니다. 그 남자 말, 본인 할머니는 나쁜 분도 아닐 뿐더러 만약 제가 생각하는 나쁜 일이 생기면 그때 다시 본인 부모들이랑 상의하면 될 거라고 합니다. 좋은 일 앞두고 그런 생각은 하지 말자네요. 제 생각은 다 늙어 정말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팔십도 넘은 부모를 이제 갓 결혼하려는 아들 부부에게 이렇게 떠넘기려 하시는 분들이 설마 병간호까지 자처해서 해주실 거란 생각은 전혀 안 들었습니다.
딱 지금 상황 봐도 제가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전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. 그 남자는 결혼만 하면 다 해결된다는데 일단 본인 부모들이 오랜 기간 시할머니 때문에 따로따로 이산가족처럼 살고 있었으니 드디어 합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또 다 늙은 시할머니 혼자 사실 수 없는데 이젠 제가 들어와 죽을 때까지 병수발하며 모시고 살아줄 거라 생각을 하니 이 집안의 유일한 열쇠는 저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그 남자는 결혼을 함으로써 해피엔딩을 꿈꿨지만 전 혼자 살았으면 살았지 그 지옥 같은 집구석으로 끌려 들어가 식목처럼 살기 싫어 파혼을 했고 그 남자랑 헤어진 거였네요. 저 그 남자를 너무 사랑했기에 헤어진 지금도 좀 힘듭니다. 한때는 세상에 이 남자밖에 안 보였고 또 이 남자가 최고인 줄 알고 결혼까지 결심했던 거였는데 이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사랑이 시할머니로 인해 또 그 시부모 될 그 분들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저를 좌절하게 만들었네요. 그래서 지금은 이 남자에게까지 배신감과 환멸만 느낄 뿐입니다. 그 남자가 끝까지 그러더군요. 이 험난한 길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저와 함께하는 것뿐이라고. 정말 미친놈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평생 저렇게 떨어져 산 본인 부모 불쌍하지 않느냐고 합니다. 지금 상황에 본인이 이렇게 해드리는 게 효도고 최선이라 하기에 전 제 미래에 닥칠 이 지옥 같은 상황을 빠져나가는 게 최선이라 말했더니 도통 이 멍청한 남자는 이해를 못하고 아직도 매달리고 있네요. 그래서 또 알려줬네요. 난 네 부모 하나도 불쌍하지 않고 효도하고 싶으면 너 혼자 하고 날 절대 끼워 넣지 말라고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